뒤지고 보니까 열두 시구나.
참고로 붉은 군단이 행성의 표면을 뒤집어 놓은 것으로 보입니다.
우리 안 빠지겠는데요?
계승.
음. 음.
날래 날래 죽이라오.
어?
<laughs> 잘 가.
어, 다행이다.
어, 살았어?
예. 아, 갔어요.
<laughs> 안녕?
<laughs>
<laughs> 음, 이러면은
언제 저기까지 가셨대요?
<laughs> 지름길 갔어, 지름길.
아, 여기 지름길도 있어요?
응.
음. 형 빨리 와요.
가고 있어. 입고 있다, 씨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죽으면 개꿀잼일 것 같아.
<laughs> 참나. 저 자식이?
여기 여기.
응.
여기 여기.
넌, 넌 안 죽냐?
뭐, 뭐 하시는데요?
영상 찍잖아.
네?
영상 찍잖아.
아,
포즈 잡는다는 거지. 얘 언제 오는 거야 근데?
지와. 탄다, 이제. 탔다.
됐다.
아. <laughs> 아, 이거였구나.
<laughs>
어.
어, 뭐야, 씨.
어? 이건 뭐지? 내 마음 위로 번지?